뭐 있네? 뭐가 맛있어? 1차요? 글쎄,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고 진짜 정 힘들다 싶으면은 그래도 1시간이라도 하려고요. 아, 진짜 진짜 하기 싫다. 나 벌써 힘든데. <laughs> 모자로 하고. 오, 너무 무섭다 저거.
자, 가자.
자, 가보자.
발밑을 조심해. 날 아래로 내려서 조여봐.
발밑?
그래, 좋았어.
아, 지금 마스크 안 껴도 되잖아. 쟤 살 빠지겠네. <laughs> 꼬린?
잘했어.
근데 이게 1탄이에요? 이게 1탄이야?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야, 근데 숨쉬는 왜 이렇게 거칠어지니? <laughs> 난 벌써 눈앞이 깜깜해지려고 같아. 야, 이거 못생겼다. 아, 내가 만들었지? <laughs> 이야. 아, 그러니까 쟤를 만든 게 나야? 이런 기능도 있어? <laughs> 신기하다.
날 아래로 내린 다음 계속해서 조여봐. 바로 그거야. 나이스.
아, 맞다. 또 있어?
잘했어.
뭐, 앞에 뭐 있는데? 뭐야? 아, 얘가 얘구나.
복부에 힘을 주면서 조여줘. 오케이. 최고야. 좋았어. 좋아. 계속 그대로.
바드?
길을 선택해서 공격해.
체력이 다네. 이제 이상했다고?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 그래다. 아, 뭐 또 있어? 넌 죽었다 이제.
그리고 잠시 후.
너무 힘들어. 완벽해. 몰라, 뭐가 완벽한지 모르겠어 나는. 아, 죽여버려. 드래곤 죽여버려 진짜. 이놈이구나. 오버도 못한 게 실화냐고요? 거짓말하지 마.
자, 자. 등이 굽지 않도록 주의하자. 오케이. 좋아. 계속 그대로.
이거든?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오, 오, 아, 아.
좋아, 좋아.
오늘 여기까지. 아, 못하겠어. 1시간 5분 하면 되니까. 와, 1시간 했는데 여기는 23분밖에 안 한 거야? 야, 진짜.